안녕하세요, 이운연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라고 우리 다 알고 인정합니다. 근데 막상 성경을 열면 그렇죠. 지루하고 재미가 없을 때가 있죠. 성경 재밌게 읽기, 성경은 재밌다. 이게 이 코너 이운연의 설명 충만의 목표입니다. 잠이 확 깨는 은혜로운 설명으로 충만하게 채워보려고 합니다. 자, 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우리 이 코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운연의 설명충만! 자, 우리 첫 시간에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게 우리가 이전에 쓰던 성경 개역판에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세계라고 어, 되어 있습니다. 고등학생 때에 제가 이 구절에 나오는 세계는 당연히 월드, 우리가 아는 세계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형수님이 국한문 혼용 성경을 사주셨어요. 아, 형수님 고맙습니다. 이 성경을 우리 흔히 잡곡밥 성경 뭐 이렇게 농담삼아 부르기도 했는데요. 여기 이 성경책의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펼쳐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아는 세계, 월드가 아니더라고요. 한자로는 이열세, 이열계, 뭐 이열계 이렇게 돼 있는 전혀 다른 뜻이더라고요. 근데 내용을 쭉 보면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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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지루한데요. 이렇게 이어지는 이 내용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는 족보라는 말과 어울릴 것 같은데 여기서 왜 족보라는 말을 안 썼을까? 라는 궁금증을 저는 어릴 때부터 계속 갖고 있었습니다. 혹시 이런 게 아닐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마태복음이 번역됐을 때가 천팔백팔십사 년이었습니다. 이게 조선조 말기인데 우리나라에서 대변혁이 일어나기 직전이었는데요. 천팔백구십사 년에 가면 갑오경장, 갑오개혁이라는 것이 실행됩니다. 이 갑오개혁 때에 가서 비로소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만이지만 노예제도가, 노비제도가 철폐됩니다.
그러니까 천팔백팔십사 년 마태복음이 처음 번역될 당시까지만 해도 양반과 상놈, 죄송하지만 흔히 쓰는 표현 그대로 한다면 양반과 상놈의 차이, 반상의 차이가 엄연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이 조선시대의 반상의 차이, 다시 말해서 양반 계열의 양반의 어, 위치에 있던 사람들의 가문에는 다 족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 족보가 조선 초기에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조선조 후기 때에 가면 양반의 숫자도 확 늘어나면서 가짜 족보가 유행하는 촌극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가짜 족보 만들지 마라는 어명이 떨어진 적도 있고요. 목민심서에서도 가짜 족보를 조심하라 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이처럼 원래 타고난 양반이 아니더라도 돈을 주고 족보를 사서 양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양반은 타고난 금수저거나 돈이 많거나 둘 중에 하나일 때만 가능했었습니다. 자, 우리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나라의 성경이 처음 번역될 때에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쫙 다 번역 그렇게 안 됐었습니다. 처, 어, 처음에 요한복음 뭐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번역되기 시작하는데 번역될 때마다 급하니까 우선 찍어내서 돌렸습니다. 그걸 가지고 전도하는데 활용을 했었습니다. 이런, 이런 책들을 쪽복음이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마태복음 쪽복음을 들고 선교사들이 또는 많지 않은 조선인 신자들이 이 쪽복음을 들고 이웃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자, 마태복음 쪽복음을 전도를 하려고 주면 받아봅니다. 첫 페이지를 펼쳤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 야, 족보 얘기하려고 하면 저 안동 가서 얘기하지. 이 우리한테 와가 이런 얘기 해가 뭐 하려고 하노? 어따매 예수라는 사람도 양반인갑소. 저짝 동네 양반들 많은 데 가서 야구, 야구 해보쇼. 혹시 이러지 않았을까요? 이런 반응 없었을까요? 어따매 예수라는 사람도 양반인갑소. 저짝 동네 양반들 많 이런 반응들 때문에 나, 나중에 족보라는 단어를 안 썼을까? 처음부터 안 썼을까? 이런 궁금증을 저는 계속 가져왔었습니다. 제가 확인 작업을 들어가 봤는데요. 천팔백팔십사 년에 마태복음이 처음 나왔다라고 했는데 이때만 해도 족보로 분명히 돼 있었어요. 첫 마태복음 번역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고 분명하게 돼 있었어요. 그런데 천팔백팔십칠 년에 신약 성경이 완간되는데 이때도 역시 족보로 그대로 되어 있었어요.
천팔백구십팔 년, 그러니까 처음 마태복음 출간된 이후로 십사 년이 지난 후에 비로소 세계란 단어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과정에, 이 변화된 과정에 방금 우리가 상상하고 추론해 봤던 것처럼 그런 반응들이 있어서 이거를 빼, 빼고 바꾸지 않았을까? 족보라는 단어를, 거부감이 많은 족보라는 단어를 거부감이 없는 다른 단어로 바꾸지 않았을까? 이런 짐작을 해봅니다. 조선 후기의 그 반상의 차이, 소위 말하는 반상의 차이의 심각한 거를 알고 있는 우리들은 그것 때문에 바꿨다라고 짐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양반들에 대한 거부감을 조금만 설명을 해볼까요? 이 양반들이요, 지나가다가 길을 가다가 포졸들이 자기를 알아보지 못하고 말을 함부로 건넸다는 이유 때문에 종들을 풀어서 그 포졸들을 잡아들여서 그 사람들의 눈을, 눈알 한 개만 남겨두고 다 뽑아버리는 잔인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뭐 그런가 하면 양반네 땅 주변에 있는 호수나 또랑에서는 고기도 못 잡았을 뿐 아니라 그 아래쪽에서 농사 짓는 사람들이 그 물 갖다 쓰면 물세를 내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양반들 집에는 애지간한 고을 관청에 있는 어, 형틀, 고문기구보다 더한 것들을 갖추고 있기도 했다고 합니다. 양반들이 저지른 이 잔혹상에 대해서는 기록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길 바라고요. 어, 제가 지금 발행하고 있는 월간지 알 이 디 창간호에 제가 이 문제를 조금 다뤘습니다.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주 좋은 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또는 세계라 이 단어가 나오게 된 배경들을 정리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족보란 단어를 쓰지 않고 세계란 단어로 바꿨던, 지금은 계보로 바뀌었지만 그렇게 바꾼 데 대한 우리 믿음의 조상들의 선인들의 지혜로움, 더 나아가서 배려, 복음에 대한 열정, 그런 것들을 엿볼 수 있는 우리를 감동케 하는 단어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족보가 아닌 계보라. 어르신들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말 성경 번역의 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어, 오늘은 단어 하나가 주는 묘미를 살펴봤다면 다음 주에는 단어 하나가 빠져서 아쉬운, 빠져서 아쉬운 그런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황색이 잘 어울리는 남자 이운연이었습니다. 안녕! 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